엄청난 수비력은 기본, 후방 빌드업까지 완벽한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의 핵심 선수입니다. 지난 육 일 이탈리아 베르가모 게비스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세리에A 십삼 라운드에서 나폴리는 아탈란타를 이 대 일로 꺾었는데요. 가족의 차량 도난 사건 속에도 엄청난 정신력으로 팀을 승리로 이끌어낸 김민재 선수의 경기력에 이탈리아는 다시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주전 센터백으로 선발 출전해 풀타임을 소화했는데요. 그는 평점 칠 점 오 점과 패스 성공률은 팔십칠 퍼센트, 태클과 공중볼 승률은 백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완벽한 경기를 일궈냈습니다. 이날 김민재 선수는 경기를 앞두고 전날 그의 아내의 차량이 도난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아내와 딸만 나폴리에 남은 상태에서 범죄 피해를 당했기에 심란할 만하지만 김민재 선수는 흔들리지 않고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어 팬들과 외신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탈리아 매체 스파치오 나폴리는 경기 후 김민재가 아내의 차 도난이라는 사고를 맞이했음에도 다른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줬다라며 그의 강인한 정신력에 감탄하였는데요. 이날 승리로 나폴리는 십일 승 이 무를 기록하며 리그 열세 경기 무패 행진을 질주하게 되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후반 십이 분 경고를 한 장 받기는 했지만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수비를 펼치며 경기장 이곳저곳을 누볐습니다. 아레나 나폴리는 이번 시즌 나폴리는 데 로렌티스 회장이 마블 스튜디오와 공동 제작한 판타스틱사와 같다라고 재밌는 비유를 남겨서 화제인데요. 아레나 나폴리는 팀의 철벽 수비를 이끌고 있는 김민재는 판타스틱사의 더싱에 비교했습니다. 더싱은 온몸이 화강암으로 구성된 캐릭터이며 철벽, 나폴리의 철기둥 별명을 가지고 있는 김민재 선수에게 잘 어울리는 비교입니다. 또한 이 매체는 로보트카는 인비지블맨, 주전 공격수 오시멘은 휴먼 토치, 맹활약하고 있는 골키퍼 메렛은 미스터 판타스틱이다라면서 나폴리에 대한 애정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올해 여름 나폴리에 입단하게 된 김민재 선수는 데뷔 전부터 인상적인 활약을 이어가며 이탈리아 현지와 외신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 강력한 선수입니다. 그는 또한 아시아인 최초 세리에 이달의 선수상에 이어 이탈리아 선수협회 선정 이달의 선수까지 싹쓸이했는데요. 한국 시간으로 육 일 아탈란타전에서도 그의 변함없는 경기력은 엄청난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명 철통 수비로 나폴리 박스를 지키며 아탈란타 공격을 저지했고 자칫 자책골이 될 수 있었던 혼전 상황 속에서도 높은 집중력으로 볼을 걷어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아탈란타는 김민재 선수의 철벽 수비에 이렇다 할 공격도 하지 못하고 아연질색하고 말았는데요. 그는 중앙 수비에만 머물지 않고 이곳저곳을 누비며 나폴리 박스 안을 포함해 측면 풀백 공간까지 막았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의 핵심 수비수로 활약 중입니다. 지난 여름 스타드 렌, 인터 밀란을 비롯해 잉글랜드 다수의 팀이 김민재를 노렸었지만 나폴리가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였고 결국 김민재라는 엄청난 선수를 품게 됐습니다. 그는 나폴리로 이적하자마자 팀에 빠르게 적응하며 현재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육 일 이탈리아 코리에레 델로 스포르트는 지운톨리 단장이 아탈란타전이 킥오프되기 직전에 취재진과 만나 김민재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보도했는데요. 지운톨리 단장은 대인과의 인터뷰에서 경쟁력 있는 스쿼드를 갖추게 되면서 훈련의 강도가 높아졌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나폴리가 경쟁력 있는 스쿼드를 갖춘 데에는 김민재 선수가 한몫을 했다고 말했는데요. 지운톨리 단장은 올 여름 김민재를 영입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엄청난 집중력과 스피드에 놀랐다. 우리가 김민재 영입을 결심한 결정적 이유라고 밝혔다. 이어 지운톨리 단장은 김민재는 곧바로 나폴리에 적응을 마쳤다. 우리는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에게 고마워해야 한다라며 김민재가 가장 성공적 영입이 됐다고 인정했습니다. 탑클래스 경기력과 수비력으로 이탈리아와 전세계 외신을 홀린 일명 철기둥, 철벽 김민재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도 응원하며 기대하겠습니다.